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에 물건이 자동차까지 친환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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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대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그런지 이제 친환경 장난감 해가지고 우드 장난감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 꾹TV가 누굽니까? 몇 년 전부터 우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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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텐츠들을 굉장히 많이 찍었습니다. 오늘 콘텐츠는 바로바로바로 직접 만드는 우드 퍼즐입니다. 꼬구리. 자, 첫 번째로는 우드 거치대입니다. 일단 사이즈 자체는 굉장히 조그맣습니다. 이거는 made in Ukraine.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라라. 아주 정교하게 커팅이 된 나무 부품들이 들어가 있네요. 오랜만에 냄새 좀 맡자. 상했나? 자, 그럼 이 친구 순식간에 그냥 조립을 해가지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완성되었습니다. 색깔이 너무 좋습니다. 색상이 역시 목재 장난감이라서 그런지 너무나 앤틱하고, 그리고 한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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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크래프트 케이크를 보는 듯한 양옆으로 견뎌주기 위해서 이런 나무 부품이 딱 잡고 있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거치대 하면은 근데 막 흘러내려 그런 거를 위해서 이런 식으로 고무로 또 처리를 해줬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버튼이 존재를 합니다. 굉장히 신기합니다. 자, 이걸 딱 누른 상태에서 딱 제껴주면 우와! 자, 이런 식으로 아주 길다란 녀석이 양쪽으로 버티고 있기 때문에 튼튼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각도 조절이 됩니다. 오, 띡 소리 들리죠? 또 양쪽으로 눌러가지고 올리면 요 각도. 총 3단계의 각도 조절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요 안에 스프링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이 버튼이 누르고 이런 식으로 딱 거치를 하면 딱 이런 식으로 딱 튀어나와요. 일단 조립 시간은 2시간 정도 소요가 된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거치대를 사용하는 게 뭡니까? 바로 스마트폰입니다. 이야! 세로로는 가능하냐? 오호호호! 자, 그러면 이 거치대 과연 어디까지 거치가 될 수가 있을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보조 배터리, 요 닌텐도 스위치. 자, 마지막으로 내가 이거 되면 인정한다. 와, 이건 너무 궁금하다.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 과연 오, 조금씩 뒤로 넘어간다. 오, 되는 것 같아. <laughs> 꼬구리. 자, 다음으로는 직접 만드는 우드 비행기 슈터입니다. SNS에서 동영상으로 이제 딱 보고 헉, 뭐야, 저런 것도 있어? 발사가 된대요. 그럼 그 비행기가 시속 2km로 그냥 아주 잽싸게 날아간다고 합니다. 아니, 진짜 직접 만들어보고 싶고 직접 날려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구입한 제품인데, 아, 이 친구는 조금 사이즈가 있죠? 사이즈가 있다는 건 뭡니까? 만들기 어렵다는 겁니다. 나무 도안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 당면이 들어있다. 와, 썸네일만 봐더라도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진짜 날아간다고? 나무가 생각보다 무겁 하거든요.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우와, 뭔데? 만드는데 한 4시간 이상. 엄청 디테일해 보이죠? 일단은 슈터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영어로 뭐라고 적혀있어. Use only with glasses. 안경 쓴 사람한테만 쏘세요. 자, 슈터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와, 기가 막히죠? 확실히 목재 퍼즐 자체가 딱 만들었을 때 완성도가 너무나 괜찮아요. 이 디자인이나 이런 딱 디테일이나 이런 걸 보면은 너무나 이뻐요, 이뻐. 네, 요 위쪽 부분이 이런 식으로 지금 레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비행기가 딱 장착되는 구간이에요. 여기서 약간 이륙할 수 있는 그런 이륙 도로 쫙 하면서 이제 비행기가 이따가 나가게 되겠죠. 아, 재밌겠다! 아무래도 이 비행기가 이제 앞으로 딱 나가려면 뭔가가 이렇게 밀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밀어주는 역할을 이 고무가 회전하면서 이제 밀어줄 겁니다. 이거를 이런 식으로 딱딱딱딱딱딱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자동으로 고무가 감겨. 오, 여기 안에 보이시죠, 여러분들? 엄청나게 회전이 되어 있습니다. 요게 안전 클립이거든요. 안전 클립을 딱 밀어 넣어. 그 다음에 요 방아쇠를 싹 잡아 당기면 비행기가 엄청난 속도로 이륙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비행기의 모습입니다. 비행기도 생각보다 고퀄리티여서 놀랬습니다. 앞에는 살짝 무겁고 위쪽에 이런 식으로 딱 멋있는 날개와 그 다음에 뒷날개까지 이런 식으로 딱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앞에는 또 이렇게 고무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맞았을 때 안 아프라고. 안 아프라고 취소. 한번 장착을 해서 쏴 보도록 하겠습니다. Cat wheel 있죠? 저기 동그란 저 부분을 이 비행기가 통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 2, 1, 발사!
No, no.
지금 고쳤습니다. 아, 이게 이 비행기를 꽉 못 잡아주고 있었어요. 다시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진짜입니다.
3, 2, 1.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만들면서 확인을 했거든요. 분명히 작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근데 이게 왜 안, 이게 어떻게 왜 안 돼? 자, 다음으로는 TV가 옛날에 코로나 걸렸을 때 있죠. 그때 찍어놨었어요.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왠지 조립이 굉장히 힘들 것 같은 느낌. 멈추려면 지금 멈춰야 돼.
괜찮아, 리뷰 안 해도 괜찮아. 아무도 모를 거야.
시끄러워! 시끄러워! 저리 가! 잠깐만, 그 눈빛 뭐예요? 그때 그 찍어놨던 영상 살리기 위해서 앞에 두 개 한 거 아니냐고요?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이거는 다 설계된 그런 컨텐츠. 한번 보고 오시죠! 자, 구슬 트릭 목재 퍼즐 완성되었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하죠? 근데 일단 모습 자체가 정말 재밌는 놀이기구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지금 갑자기 무서운 생각이 갑자기 드는데, 저 비행기 슈터가 안 되잖아요.
전체적인 모습은 이런 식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생겼습니다. 뭔가 인테리어 소품으로 써도 될 정도로 너무나 이뻐요. 만들고 나서 이렇게까지 만족도가 큰 거는 사실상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이쪽이 이제 스타트 라인입니다. 여기 지금 수많은 구슬들 보이시죠 여러분들? 요런 안전장치, 안전클립이 꼽혀져 있어요. 이거를 이제 빼는 순간 이 친구들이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위쪽에 딱 도착을 하면은 또 이런 식으로 또 레일을 타고 돌아와서 또 계속 반복적으로 계속 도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와! 이런 식으로 구슬이 타고 올라가는 거죠. 와와와와와! 지금 구슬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laughs> 완벽합니다. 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목재 퍼즐의 그런 어려움 난이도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거에 약간 중간이라고 보면 될 것 같거든요. 내가 만들었지만 뭔가 약간 내가 똑똑해진 그런 기분이야.
꼬고리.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목재 거치대부터 시작해가지고 목재 비행기 슈터, 그리고 목재 구슬 트릭 제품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요즘 날씨가 굉장히 더워지잖아요. 그래서 시원한 집에서 요거 가족들과 함께 딱 만들어가지고 딱 완성시키면은 너무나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이 꾹TV는 다음에 더욱 재밌는 영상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